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번 시간에 미니 키오스크 한 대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브랜드명은요, 이지체크 브랜드입니다. 모델명은 TS-122 모델이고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가격이 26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죠. 이 모델은 키오스크 모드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포스기 모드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키오스크는요, 보통 정말 바쁠 때 사용할 수가 있죠. 이제 포스기 모드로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 포스기 모드로서의 사용 방법은 나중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고요. 이번 시간에는 키오스크 모드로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면 사이즈는 10인치짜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렇게 화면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용지가 장착이 됩니다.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열면 이렇게 열리죠. 그리고 이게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교체하기에 굉장히 쉬운 것 같아요. 자, 고정돼서 편리하죠. 용지를 이렇게 장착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용지를 집어넣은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닫아주시면 용지는 자동으로 절단이 되죠. 자, 그리고 여기 브랜드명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내리면 이제 키오스크 모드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옆에는 자, 고객이 여기에 서서 결제를 할 거기 때문에 카드 투입은 여기에 카드를 투입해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카드를 여기에 투입해서 결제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QR 결제 가능하죠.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까지 결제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NFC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스마트폰 뒷면을 이 부분에 터치를 하게 되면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측면의 모습을 보면 자, 이렇게 안정적인 삼각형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밀치거나 할 때 넘어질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자, 그러면 자, 이제는 한번 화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한식, 이게 이제 맨 위에 있는 건 카테고리죠. 이렇게 카테고리를 제가 만들어 놨어요. 자, 카테고리도 한식, 음료, 주류, 그리고 분식, 그리고 커피, 그리고 다음에는 중식 메뉴가 있네요. 자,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 그리고 맨 상단에도 이지체크, 이지 키오스크라고 브랜드명이 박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카테고리에 해당되는 메뉴들이 이렇게 있죠. 자, 예를 들면 한식 같은 경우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보시면 삼겹살 같은 경우는 이걸 클릭하게 되면 이쪽 오른쪽 측면에 오른쪽에 이제 주문한 내역이 리스트가 뜨겠죠. 지금 여기서 수량 조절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2개, 3개, 4개 이렇게 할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터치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취소되었습니다.
취소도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볼게요. 이제는 김치찌개를 한번, 자, 잘 보십시오. 클릭해 보면, 자, 김치찌개에 이런 고객분들이 계세요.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나는 고기를 좀 추가하고 싶어. 그쵸? 그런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고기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고기 추가 금액은 2,000원이죠. 그래서 난 고기 추가 안 할 거야 하면 그냥 옵션 선택 완료를 하면 됩니다. 옵션 선택 완료를 하게 되면 그냥 김치찌개 한 개가 지금 주문이 된 상태죠. 자, 만약에 다시 한번 클릭해 볼까요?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추가를 할 수 있겠죠. 고기 추가. 그러면 여기 보시면 고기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옵션으로. 그래서 2,000원이 추가가 되는 거겠죠. 밑에 옵션 선택을 하게 되면, 자, 여기 보시면 12,000원. 이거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예전 거는 삭제할 수가 있겠죠. 이거 X를 누르면 다 삭제가 되네요. 자, 삭제가 안 됐죠. 최근에 했던 게 12,000원짜리 고기를 추가했던 김치찌개는 되어 있네요. 만약에 옵션을 또 추가할 수도 있겠죠. 옵션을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클릭해보면 고기를 한 번 더 추가할 수도 있겠어요. 그리고 한번 클릭한 다음에 옵션 선택을 완료를 하게 되면 이제는 14,000원이 되겠죠. 그죠? 고기가 두 번 추가했으니까 4,000원에다가 기본 금액이 10,000원이니까 14,000원. 이렇게 옵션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뼈다귀탕 볼까요? 뼈다귀탕 같은 경우는 뼈를 보통 많이 추가를 하죠. 자, 이거 이제 삭제를 해볼게요.
취소되었습니다.
자, 뼈다귀탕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뼈 추가가 있어요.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옵션이죠. 이 옵션을 선택하지 않고 그냥 옵션 선택 완료를 누르게 되면 그냥 12,000원짜리 뼈다귀탕 한 그릇을 먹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나는 뼈를 너무 좋아하니까 뼈 추가하고 싶어. 그러면 1,500원. 자, 클릭하고 옵션 선택 완료. 여기 보시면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여기 옵션 선택 내용이 나오죠. 한 개를 추가했다. 뼈. 그리고 15,000원. 1,500원. 자, 그 다음에 옵션 선택 완료를 하게 되면 이제는 13,500원이 결제가 되겠죠. 자, 이분들이 식사를 다 하고 갔을 때 여기 이제 결제하기가 있어요. 결제하기를 눌러주면, 자, 확인하는 겁니다.
확인해주세요.
보시면 고객들이 어떻게 확인하냐면, 자, 뼈다귀탕은 여기 12,000원이고요. 뼈 추가 하나 했기 때문에 1,500원이 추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총 결제 금액은 13,500원이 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카드 결제를 눌러주시면 결제가 되는데, 카드 결제 눌러볼게요.
카드를
자, 이때 여기에다가 카드를 투입하면 됩니다. 고객이 이렇게 투입하면 결제가 진행이 되면서 용지가 여기서 출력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승인 요청을 눌러줘야 되겠죠. 네.
거래가 취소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됐네요. 자, 출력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영수증이 출력이 될 겁니다. 출력이 됐죠? 그리고 주문번호가 1번입니다. 이렇게 뜨죠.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도 정말 쉽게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클릭하고요. 여기 보시면 취소하는 방법은 상단에 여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지 체크라고 되어 있죠. 비밀번호는 2017입니다. 확인. 자, 그럼 메인 화면으로 나가게 하시고 여기 보시면 판매 내역 반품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맨 상단에 떠 있죠. 상단에 13,500원짜리가 떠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고 자, 밑에 반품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반품 있죠. 그 다음에 다음과 같은 승인건이 승인 취소됩니다. 반품 진행 눌러주시고 다시 카드를 투입하면 되겠죠. 카드는 여기에 투입을 하면 됩니다. 멀티패드에 이렇게 투입하면 되겠죠. 그러면 방금 전에 결제한 내역이 취소가 되는 겁니다. 영수증 출력할 수도 있고 출력 안 할 수도 있어요. 출력 한번 해볼까요? 출력. 자, 이게 바로, 자, 그 다음에 취소됐으면 이제 영업 등록으로 가셔서 영업 등록을 누르게 되면 다시 이제 키오스크로 이제 바뀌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굉장히 작은 정말 알뜰한 그런 키오스크예요. 여기서 주문하게 되면 주방으로 또 주방용 프린터기를 통해서 요즘엔 정말 많은 분들이 블루투스 프린터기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블루투스 프린터기를 연결을 해서 주방까지 키오스크에서 주문한 내역이 주방으로 전송이 됩니다. 저희가 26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는데, 물론 주방용 프린터기는 별도죠. 자, 물론 이것만 이 미니 키오스크만 26만 원이고요. 이것들은 자, 여기 멀티패드나 만약에 주방용 프린터기를 설치할 경우에는 별도로 그건 추가 옵션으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아직 스마트 스토어에 판매를 안 하고 있죠. 조만간에 아마 다음 주 정도 되면 아마 판매를 저희가 시작할 텐데요. 미리 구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TS-122 미니 키오스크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이쪽에 보시면 커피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많이 쓰잖아요. 옵션 상황을 많이 쓰시는데 커피를 눌러볼게요. 정말 옵션이 편리하더라고요. 아메리카노 한번 눌러볼게요. 자, 보시면 여기에 이제 옵션들이 정말 많죠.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자, 먼저 아메리카노는 4,500원인데 물론 핫으로 드실 수도 있고 뭐 아이스로 드실 수도 있겠죠. 만약에 아이스는 500원이 추가가 되겠고요. 만약에 샷은 한 잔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샷 추가, 뭐 시럽 추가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그러면 방금 추가한 옵션을 추가한 내역이 여기에 뜨죠. 보시면 아이스 하나 추가했으니까 500원이고 샷 추가, 그 다음에 시럽 추가 각각 500원씩 옵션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럼 밑에 이제 옵션 선택 완료를 눌러주시면 총 결제 금액이 얼마인가요? 1,500원, 1,500원, 6,000원이겠죠? 6,000원입니다. 여기 보시면 6,000원 여기 떠 있죠. 다시 옵션을 수정할 수도 있어요. 들어가서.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그죠? 여기서 이제 옵션을 뺄 수도 있겠죠. 만약에 나는 뭐 시럽 추가를 나는 더 이상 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 X를 눌러주시면 시럽이 추가가 되겠죠.
그리고 아이스는 어차피 아이스 커피 드실 거니까 아이스는 선택하시고, 샷 추가는 나는 좀 진한 게 좋아 할 때 샷 추가를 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옵션 선택 완료를 눌러주시면, 자, 5,500원이 이제 결제가 되겠죠. 이걸 이제 결제하기를 눌러주시면, 자, 카드 결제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번호를 확인해 주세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러면 카드를 투입하면 됩니다. 카드를 여기에 멀티패드에 투입을 하는 거예요. 이쪽에 보시면 투입하게 되면 이제 결제가 진행이 되겠죠. 자, 영수증 출력해 볼까요? 출력. 이렇게 해서 2번입니다. 주문번호는. 그렇죠? 자, 5,500원이 결제가 됐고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TS122 정말 가성비 최고죠. 그리고 이지체크 단말, 이지체크 키오스크이기 때문에 이 안에 탑재되어 있는 결제 프로세스는 다른 타벤사, 하이벤사에서 따라올 수가 없는 기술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이지체크 카드 단말기는 굉장히 내구성이 뛰어난 걸로 알고 있죠. 그래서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만큼 내구성이 뛰어나다는 것은 오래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AS도 철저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많은 선택을 받아도 받기에 정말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매장에 여러 대를 설치해서 사용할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이 키오스크 본체와 블루투스 프린터기를 통해서 주방으로 키오스크에서 주문한 내역이 바로 주방으로 전송시킬 수도 있겠죠. 서울역에 가보시면 이거 정말 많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저도 이제 서울역에서 이제 음식을 먹으면서 자, 이걸 가지고 계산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서울역에 가보시면 정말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TS122 모델이고요. 여러분들에게 저렴하게, 가장 정확하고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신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마 다음 주 정도에 저희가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할 거고요. 자, 미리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전화 주시면 미리 저희가 세팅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